농부 임슬기입니다. 오늘은 상추밭에 나왔습니다. 왜 나왔을까요? 오늘은 상추밭에 있는 핀을 뽑을 겁니다. 아, 근데 날씨가 아주 끝내줍니다, 오늘. 일단 핀을 왜 뽑냐? 이제 여기 상추밭을 한번 싹 갈아엎어야 돼요. 이렇게 상추들이 키가 자라서 이제 상추를 못 땁니다. 상추밭을 재정비하기 위한 첫 번째가 이제 핀 뽑기인데, 비닐을 씌울 때 핀을 꽂거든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단계 핀을 뽑아줘야 됩니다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핀을 뽑는데 필요한 도구 보이시나요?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된 핀 뽑는 도구가 있습니다. 요거 하나, 그리고 핀을 담을 그냥 뭐 비료포대, 그냥 이거 하나 들고 다니면서 핀을 뽑아서 집어 넣, 넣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비닐을 씌우고 나서 여기 핀이 보이시죠? 요 놈을 이 핀 뽑는 도구를 이용해서 대고 그냥 쏙 뽑아주면 됩니다. 쉽죠? 와우! 드디어 핀을 다 뽑았습니다. 여기 한 자루 보이시죠? 저 앞에도 한 자루가 있습니다. 일단 오늘 뽑아야 할 핀은 다 뽑았고요. 이제 비닐을 벗겨야 됩니다. 근데 얘네 상추대가 너무 커서 상추대를 일단 한번 쳐줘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일단 비닐을 한번 벗겨보고 잘 벗겨지면 그냥 벗기고, 안 되면 이제 애초에 갔다가 한번 싹 정리를 해야 됩니다. 아무튼 핀 뽑기는 끝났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